안녕하세요. 체리다육입니다. 여기는 이웃님이 키우는 아프리카 식물들이에요. 생김생김이 독특하고 특이해서 영상에 담아봅니다. 얘는 자색 양파같이 생겼는데 원래는 조금이었었는데 저렇게 자구들을 달아서 저렇게 많이 올망졸망 많아졌답니다. 얘는 구근을 뚫고 나온 것 같은데 멋집니다. 이들을 구근식물이라고도 한답니다. 얘는 복실복실하니 이쁘네요. 그리고 얘는 지금은 썩은 감자같이 생겼지만 봄이 되면은 뽀얀 잎장과 오렌지빛 꽃이 아주 예쁘게 피는 그런 아이랍니다. 얘는 생강같이 생겼네요. 참 특이합니다. 이렇게 멋진 잎장도 있네요. 얘는 숨은 그림 찾기 해야 돼요. 돌하고 색깔이 똑같아 갖고 여기 중앙에 있는 약간 누르스름한 게 구근 같으네요. 그리고 이거는 무슨 빠마 머리 같이 예쁩니다. 정말 독특한 애들이 많습니다. 개성 강하고. 요건 웨이브가 좀 더 기네요. 아까 그 빠마 머리하고 좀 다른 아이 같아요.
제가 얘네들이 예뻐서 영상을 찍기는 하는데 제가 구근 식물에 대해서 잘 몰라요. 그래서 설명이 많이 부족한데 그래도 재미삼아 봐주셨으면 합니다. 이 식물들이 겨울은 휴면기라 지금은 잠을 자고 있다네요. 얘는 정말 예쁘네요. 눈빛털도 그렇고, 어우, 여기 있는 중에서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이 알스톤이 옛날에 가격 정말 거했던 아이인데 이거 언제나 클래나? 엄청 작아요. 여기 있는 아들이 쪼꼬미들이 많아요. 거의 다 작아요. 큰 아이들이 별로 없고 그래도 가격들은 꽤 나간답니다. 그리고 얘는 이제 얘네들 식물 사다 심으려고 대기 중인 화분들. 이분이 준비성이 대단합니다.
화분들도 고급지고 멋집니다. 식물들하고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